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농사티비입니다.
네. 며칠째 신문입니까?
네, 일월 십삼일자, 일월 십삼일자 농민신문 삼 면에, 세 번째 면에 요 나와 있는 거.
네. 농민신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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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저희 마늘에 관한 게 있어서 영, 네, 영상에 담아봅니다.
네, 양파 마늘입니다. 그죠? 네, 여기 보면은 양파 마늘, 양파 마늘 의무자조금 도입 이렇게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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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죠?
네.
여기에 이제 기자가 정부 설명에 가보니, 예, 가보니 여기에 큰, 큰 걸로 있죠.
네. 네네. 아, 네. 네.
그죠?
네.
농민들은 잘 모르고 있다.
네. 아, 의무자조금이 도입이 되는데 정작 농민들은 뭐가 뭔지 모르고 있다 이 말이네요.
네. 그렇죠. 그래서 참석자들 걱정.
네. 어, 이거 참 와닿습니다.
예.
우리도 농사 짓지만 이거가 뭔지 잘 모르고 있잖아요. 그렇죠? 네.
네.
이제 내용 한번 볼까요? 의무자조금이 뭡니까?
일단, 예, 의무자조금이 뭐냐 그러면은, 예, 여기 보면은, 이, 또 있습니다.
의무자조금의, 의무자조금의 목표. 네. 네.
그죠?
네.
갑, 의무자조금, 그러니까 값 안정화 효과 광, 강조하지만,
네. 아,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 마늘로 예를 들게요.
예.
마늘값이 막, 어, 풍년일 때는 막 바닥을 치지요.
네.
하지, 그러니까 그때 농민들은 참 울상입니다. 그렇죠?
네, 작년에 그랬죠.
작년에 그랬으니까 이제 그 값을 안정하겠다는 이 말이네요.
네.
예, 그거를 강조하고, 하지만, 그런데요.
네. 문제점이, 요, 요, 바로 읽을게요.
문제점이, 네,
대의원 구성 쉽지 않고, 거출 금액 등 결정 미뤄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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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게, 이게 제일 중요, 뭐, 어렵습니다.
제일 중요한 거.
그죠?
이게 거출 금액을 한다는 거 보니까 농가마다 내는 건가 봐요.
네. 네.
아, 의무자조금이니까.
예.
네, 농가마다 얼마를 낼지 이게 또 미뤄져 있고, 그러면 여기 대의원도 구성을 해야 되는데, 이게 전국에 마늘 농가가 많으니까 이걸 어떻게 구성하느냐 그것도 힘들고 그런가 봐요.
그렇죠. 예. 네. 네.
네. 그래서요?
그, 이 보면은, 지금 이제 농식품부에서 이걸 많이 홍보를 하는 것 같아요.
네네.
이제 각 지방을 돌아다니면서, 여기 보면 이렇게 되습니다.
아, 농식품부.
그죠?
네네, 한번 볼까요?
예.
네.
양파, 마늘 두 품목에 대해서 지금 하는 겁니다.
네.
그죠?
네.
두 품목에 대해 올 칠월 의무자조금을 도입하겠다는 농식품부 관계자의 설명을 들은 직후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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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명. 네. 들은 직후에, 네.
그러니까 이 설명을 듣고 농민들 잘 모른다는 겁니다.
네.
그죠? 아무튼 의무자조금을 칠월에 도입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어, 네. 네.
농식품부에서. 그죠?
네.
그런데 이제 이게 도입하는 이유가 아까도 말했지만 여기 있습니다.
네.
그죠?
예.
농식품부는 지난해 두 품목의 값폭락 사태를 겪은 후 수급 조절 방식을 근본적으로 바꾸겠다며 의무자조금 도입을 적극 추진하고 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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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이제 수급 조절을 위해서 의무자조금을 한답니다. 이거 이제 의무자조금이 어떻게 운영되는지 여기에 적혀 있어요. 그죠?
네.
의무자조금은 농수산 자조금의 조성 및 운영에 관한 법률에 따라, 그러니까 이 법률에 정해져 있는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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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법률에 따라 생산 농가와 농업경영체가 의무적으로 거출한 기금에, 그러니까 우리 농민들이 의무적으로 돈을 낸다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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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마를 내고, 네.
그 다음에 정부가 상응하는 일정액을 보조해, 보조해서 이제 하는 게 소비를 촉진시키고, 소비 촉진하는데, 그 다음에 출하 조절, 건강기능성 조사 연구 등에 쓸 수 있도록 한 것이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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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했어요.
네. 근데,
그런데 이렇게 적혀있는데 이게 조금 두리뭉실한 것 같아요. 그죠?
네, 내용을 잘 모르겠네요. 뭐 어떻게 하겠다는 건지. 그러니까 일단 저희가 돈은 내고요.
그러니까, 예. 그렇죠. 그 다음에 정부에서 좀 내고, 예.
정부가 그러면 같이 돈을 내서 기금을 만들었단 말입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그러니까 소비 촉진, 광고라는, 예, 그렇죠.
그러면 소비 촉진, 광고를 한다는, 한다든지 출하 조절. 그러니까 이게 전국적으로 다 묶여져 있으면 많이 생산이 됐다. 그러면 출하 조절. 여기에서 출하 조절이 되겠나? 출하 조절. 그다음에 건강 기능성 조사. 마늘은 뭐 어디에 좋다. 양파는 어디에 좋다. 이런 거를 해서 홍보를 하는 것인가? 내용상으로는 그렇게 이해가 되는데요.
그렇죠.
네네네.
그런데 그걸 이제 하는데 조금, 예.
네, 조금 뭐 직접적으로 확 이해가 되는 건 아닙니다.
그렇죠. 와, 와닿는 게 없죠.
네.
이게 확 와닿고, 이게 된다 하면 괜찮은데, 네.
아니, 이런 말은요, 지금까지 농협에서 또 우리가 왜 이런 거를 자기네들이 출하를 뭐 잘 해준다, 뭐 농협에서 하던 거 아닙니까? 뭐, 그쵸.
채소 가격 안정제가 있잖아요. 그죠?
뭐 그런 거.
그런데 이제 그거 있는데, 아무튼 이런 식으로 해갖고 한다는 거죠.
뭐 이거는, 네네. 그러니까 잘 모르겠네요. <laughs> 뭐 이런 식으로 해갖고 한다는. 어쨌든 간에 뭐 신문 내용으로도 읽으니까 이게 직접적으로 저희가 피부에 확 와닿지는 않습니다.
네. 네.
네.
어떻게 되냐 그러면요.
네.
이게 전국 읍면 동사무소를 통해 이월 말까지 회원 가입 신청을 받고 오월에서 유월 대의원 선거와 함께 설치 계획을 묻는 찬반 투표를 실시한 다음 그 칠월 중 자조금 관리위원회를 구성할 계획이라고 설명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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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이게 순조롭게 되어가도 칠월 중에 돼야 되네요. 그렇죠?
그렇죠. 그럼 일단은 회원 가입을 하고 그 다음에 대의원을 선, 대의원이 선거를 해서 찬반 투표를 한다는 거는 이게 할지 안 할지 투표하는 거 아닌가요?
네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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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겠나 보, 그렇나 보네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이게 된다.
네.
그러면은 칠월 중에 자조금 관, 지하, 뭐고, 자조금 관리위원회를 구성한다는 거죠.
네. 네. 네.
그런데 이게 문제가 뭐냐 그러면은 여기 이제 뒤에부터 문제가 뭐냐 그러면은, 예.
네. 문제점입니까? 네.
하지만 정부의 강력한 의지와 별개로, 그러니까 정부는 강력한 의지를 하는데 별개로 선결과제 또한 적지 않다.
네. 네. 네.
그러니까 문제점이 좀 있다는 거죠.
네.
그죠?
네. 이걸 하려면 그 전에 이루어져야 할 게 있다는 소리네요.
예.
네. 어떤 게 이루어져야 됩니까?
여기, 네. 선결과제가 뭐냐 그러면은 첫 번째, 대의원의 구성이 대표적이다.
네. 네. 아, 네.
예, 예, 구성하는 게 문제가 있는가 봅니다. 그죠?
네. 왜냐하면?
예, 여기 보면은 가입 대상이 전국에 산재해 있는 특성상 대의원의 구성 자체가 쉽지 않다.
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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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특성상, 네. 그렇겠네요. 이게 전국적으로 마늘 농사 짓는 분이 전국적으로 흩어져 있으니까 이 대의원회를 구성하는 자체가 어려우네요.
그렇죠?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쉽게 갖고, 뭐, 마늘 많이 창녕 거기에만 이래갖고 대의원 만든다 그러면 관계없는데, 이 전 전국을 상대로 해갖고 한다 하는 게 조금 쉽지 않다는 거죠.
하면은 묶으면 괜찮은데. 네네. 보, 맞네요. 맞네요. 예, 또, 또 다른 문제 있...
그 다음 문제점이 뭐냐 그러면은, 여기 보면은, 현재 백 제곱미터 약 삼백 평 이상의 경작자와, 예, 아, 천 제곱미터 약 삼백 평 이상 경작자와 전년도 일억 원 이상 취급한 산지 농협 등 농업경영체가, 아, 그러니까 농업경영체에 등록된 이렇게 되겠죠, 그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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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백 평 이상, 백 제곱미터 아니고요. 네, 삼백 평 이상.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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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농업경영체에 등록된 회원, 회원 가입 대상이란 것만 정해졌을 뿐, 예, 예, 회원 가입 대상은 정해져 있는데, 거출 금액 등 농가가 직접적인 이해관계가 있는 사항 등은 대의원 구성 이후로 결정이 미뤄졌다는 거.
네네. 네. 그러니까 가입 대상이라는 것은 정해졌다. 네. 네. 네.
그러니까 거출 금액 이런 게 이제 정해지지 않았, 않다는 거죠.
아, 이거는 참 우리 농가들한테는 민감한 문제인데 이게 안 정해져서 농가들은 이 결정을 찬반을 어떻게 할지 그것도 참 어, 어, 내기가 어렵네요.
예. 그렇죠.
그렇죠?
예. 그래 마지막에 이렇게 돼 있어요.
네네.
여기 보면은 정부가 정작 민감한 사항들은 생산자에게 공을 넘긴다는 비판이 나올 수도 있는 대목이다.
네네네네. 음, 네. 응? 아, 네. 그렇군요.
예. 그러니까 아무튼 만들기 뭐 정부에서 만들어가 만들어가면 이야기하지, 구체적으로 이런 뭐 대안은 이제 대의원을 만들어서 거기에서 하라는 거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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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죠?
네, 대의원도 만들고 누가 돈을 얼마를 낼지 그것도 정해야 되는 겁니까, 그러면?
예. 그렇죠.
네. 어, 그게 좀 문제점이 있네요.
예.
그렇죠?
그리고 이게 한다고 해서 과연 이제 수급이 안정화되고 가격이 안정화될지.
네. 안정화되고 안정화될지 그것도 우리 아직 미지수인데 어, 여러 가지 아직 갈 길이 먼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 신문 내용상으로는 갈 길이 먼 것 같습니다.
그렇죠.
하지만 이게 잘 운영이 돼서 가격 안정화가 좀 되면 좋겠습니다.
그럼 맨 마지막에 다시 읽어볼게요. 여기 또.
예, 예.
여기 또 하나 있습니다. 그죠?
네.
채, 채소 가격 안정제가 별도로 존재하는 상태에서 의무자조금을 추가로 도입해 수급 안정 대책의 옥상옥이 아니냐는 근본적인 의문도 제기된다.
채소. 네. 네.
이렇게 있습니다. 그죠?
어,
그러니까 수급 안정화, 아, 채소 가격 안정제가 별도로 있는데,
네.
그게 있는데도 저희 농민들한테는 크게 도움은 안 되잖아요.
근데 그, 그게 돌면 이거, 이거, 이거 의무자조금이 그걸 대체, 대체할 만한 제도가 되느냐, 그것도 조금 의문이라는 거죠.
음. 네. 그게 되느냐. 아, 이래저래 농민들은 참 생각할 게 많아지네요.
음, 정부가 하려는 노력은 좋은데, 그죠?
네. 네.
조금 더 구체적으로, 조금 좀 세부적으로 이렇게 들어가는.
네.
네, 오늘은 의무자조금 기사 한번 읽어봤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어쨌거나, 어, 잘 실행이 되어서 가격, 예, 좋은 방향으로 가서 가격 안정화가 되어서 맘 놓고 농사 짓는 그날이 오기를 바랍니다.
좋은 방향으로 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네.
예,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의 큰 힘이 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네.